또 한 가지는 그 주민 참여 예산제도 관련해서인데요. 저도 이 지역에서 주민 참여 예산제도에 그 시에서 하는 각 동마다 하는 행사에 참, 참석을 많이 해봤습니다.
예, 예.
그리고 그 결과를 시에 이렇게 물어봤는데 한 건도, 한 건도 주민 참여 예산제도, 예, 주민이 참여하는 예산제, 예산이 없었다고 그래요. 주민들이 그 시에서도 뭐 우리 지역 같은 경우는 과거에 십 개 읍면동을 다니면서 다 하는데도, 그래서 이 부분도 저는 어, 얼마나 좋은 제도인데 왜 이걸 그 주민들이 직접 참여하지 못할까? 사실은 이제 몇 가지 좀 있겠죠. 주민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그 이 예산이나 이 예산에 관한 지식이나 정보 같은 걸 습득할 수 있는 어떤 공간이나 그런 계기가 없어서 참여 못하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, 그런 경우에는 좀 시에서 그 다양한 주민 참여 플랫폼 같은 걸 구축해서라도 좀 참여를 할 수 있도록 좀, 예, 하-, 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?
예, 예. 이제 시작하는 단계라서 예, 좀 시간이 필요할 거라고 보고 어쨌든 주민 참여가 많이 이루어지도록 이렇게 독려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